맑은 물을 만들어서 시야호로 유입을 시키자 해가지고 그런 목적에서 이제 수질 개선 차원에서 만든 거죠.
무려 103만여 평방미터 규모에 걸쳐 갈대를 심었다. 인공적으로 조성된 갈대 습지 중엔 규모가 가장 큰 것이었다. 그렇다면 갈대는 어떻게 물을 깨끗하게 정화시키는 걸까? 비밀은 갈대의 구조에 있다. 물속에 잠겨있는 갈대 아랫부분을 살펴보면 갈대는 진흙 속에 깊게 뿌리를 내리고 있다. 그렇다면 뿌리는 어떤 역할을 할까?
이런 뿌리가 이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뿌리가 다 번져 있거든요. 부들은 그렇지 않은데 얘네들은 뿌리가 이렇게 번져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우리 마름 같은 데는 물이 쏟아지면서 이렇게 많이 보이잖아요.
뿌리가 넓게 뻗어 있어 보다 넓은 구역의 유기물을 빨아들인다.
얘는 이게 안에가 공간이 비어 있어요, 이렇게.
갈대는 비어있네.
예, 갈대는 또 비어 있어요, 이렇게.
줄기는 속이 비어 있어 뿌리가 빨아들인 유기물을 흡수하고 잎이 들이마신 산소를 뿌리 쪽으로 이동시킨다. 줄기의 단면을 보면 구멍은 더 선명하게 보인다.
이제 우위 쪽이니까 공간이 스펀지, 완전 스펀지 이렇게 공간이 비어 있어요.
완전 비었네.
예, 비어 있죠. 이게 말리게 되면은 이제 딱딱해지는 거죠.
갈대로 인해 물의 흐름이 느려지면서 부유물들이 바닥에 가라앉고 그 부유물을 갈대가 빨아들이는 것이다. 또 갈대의 잎과 줄기가 산소를 물속으로 보내줘 정화를 돕는다. 그런데 갈대 습지가 가진 정화 능력은 그것만이 아니었다. 갈대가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으면서 놀라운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다. 갈대 습지 곳곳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 부들군락. 갈대와 함께 수질 정화 능력이 높은 식물이다. 갈대 습지에 부들이 자리 잡게 된 과정은 신비로웠다.
부들이거든요. 예, 부들인데 이것들은, 이런 부들은 이게 인위적으로 조성할 때에 인위적으로 심질 않았어요. 자연적으로 이게 자리를 잡게 된 거죠. 이런 건 이제 갈대인데, 갈대는 인위적으로 이렇게 못자리식으로 이렇게 했었는데, 부들 같은 경우나 이런 것들은 그때 당시에 심질 않았었거든요. 근데 자연적으로 자리를 잡아가지고 갈대와 부들을 조화를 이룬 거는 그 정화의 효과가 아주 상당히 그 필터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도 뭐.
부러져 버렸다.
갈대밭이 새를 불러들였고 새의 배설물에서 부들의 씨앗이 떨어진 것이다.
이거 보면 이렇게 커요.
자연은 스스로의 힘으로 성장해갔다.
보면은 자, 이렇게 뿌리가 커요. 이게 이제 뿌리가 번지는 거예요. 이렇게.
뿌리로.
이것도 이게 만약에 겨울에 이제 죽지 않습니까? 하나 죽지 않습니까? 네. 죽게 되면은 산소를 공급했던 이제 부분들이 죽어도 위에 안에 고리 공간이 이렇게 돼 있어요. 보면은 자, 이것도 스펀지처럼 이런 공간이 돼 있어요. 이게 산소를 밑에 빨아들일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줄기는 갈대처럼 비어 있었다. 갈대에 비해 굵은 부들 줄기는 더 많은 양의 오염물질을 빨아들이고 깨끗한 산소를 물속에 제공해준다.
봄 되면 이걸 씹어 먹어줘요.
부들 줄기를 통해 물속에 산소가 공급되는 건 육안으로도 확인이 가능하다. 부들 줄기에 방울방울 맺혀 있는 건 산소방울이다. 줄기에서 산소가 빠져나오는 것이다. 습지에 자생적으로 번져나간 식물은 부들만이 아니었다. 수면 위에 둥둥 떠있는 둥근 잎들. 바로 마름이다. 갈대와 부들 못지않은 높은 수질 정화 능력을 가진 식물이다. 마름도 꽤 넓은 공간으로 퍼져 있었다. 마름이 물 위에 떠있는 건 줄기 중간에 몽우리처럼 불룩하게 부풀어 있는 부분 때문이다.
자, 이렇게 스펀지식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스펀지하고 똑같죠. 이렇게 공간이 비어 있어요. 이 속으로는 물이 안 들어가기 위해서 여기에 이제 겉에 이제 막이 이제 얇은 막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물 위에 떠서 줄기가 뻗어나가는 마름은 물에 떠다니는 부유물질을 흡수한다. 즉, 갈대와 부들은 강바닥에 가라앉은 유기물을, 마름은 물 위에 떠다니는 유기물을 처리하는 것이다.
물 수면 위에서 떠다니면서 이렇게 해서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정화 역할을 하는 거죠. 다른 식물들이 이렇게 뿌리로서 이렇게 이제 하지만은 뿌리는 하나지만은 얘네들은 계속 이렇게 매달려서 이렇게 나팔꽃 이파리 번져나가는 거죠.
마름도 뿌리는 진흙 속에 박혀 있다. 그런데 하나의 줄기에서 무수히 많은 줄기들이 뻗어나오고 그 줄기 뿌리들이 수중에 떠다니는 부유물질들을 정화시키는 것이다.
마름은 한 뿌리만으로도 놀라운 정화 능력을 가질 수 있는 것이다. 수중에서는 줄기에 뿌리를 내린다. 수중에 떠있는 줄기 뿌리에서는 끊임없이 산소방울이 뿜어져 나온다. 그만큼 용존 산소량을 높여 물을 깨끗하게 하는 것이다. 물속에 뻗어있는 줄기 뿌리에서는 물고기들에게도 좋은 서식 환경을 제공한다. 때로 몰려온 녀석들은 마름 줄기 뿌리에 붙은 미생